왜냐하면 이미 뭐 상가 계약하고 간판 붙이고 들어오시는 분들을 뭐 여기서 막을 수도 없고요. 학원을 하시는 원장님이신데 바로 옆에 다른 과목 학원이 들어온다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시너지가 날까? 동일 과목이 들어오는 경우하고 다른 과목이 들어오시는 경우하고 어떤 운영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해당 질문의 상세 내용은 이렇습니다. 초6, 고3 대상의 영어 보습학원을 운영하는 초보 원장이십니다. 중고가 주 타겟이신 것 같습니다. 바로 옆 수학학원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여쭤보는데 이런 경우 어떤 것을 취해야 하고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할까요? 함께 윈윈 할 수 있는 전략이나 주의사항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같은 건물에 동일 과목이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고 지금 물어보신 원장님처럼 다른 과목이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제 생각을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해당 원장님하고 윈윈 하느냐 못하느냐, 어떤 관계를 이제 구축할 것인가. 자, 예를 들면은 영어 원장님인데 수학학원이 들어왔으니까 서로 다른 과목이니까 우리가 협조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물론 맞습니다. 맞는데 이 관계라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방식이나 교육 철학하고 옆에 학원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교육 철학이나 방향이 다를 수도 있고요. 사실 두 학원이 시너지가 나려면 수업 시간들이 서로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으신 경우는 관계가 좋으려면 우선시되는 이제 조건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각각 잘해야 하고 있어야 시너지가 납니다. 그러니까 나도 옆에 수학 원장님이 이 영어는 여기 가세요라고 소개할 만큼 뭔가 안심하고 소개할 만큼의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고, 옆에 수학 새로 차리시는 그 원장님 학원도 내가 저기 가보세요 라고 얘기할 만큼의 어떤 시너지가 있어야 이게 효과가 나겠죠. 그렇다면 바로 옆에 생기는 수학학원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거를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기다린다. 왜? 그 학원이 어떤 평판을 얻는지, 그리고 그 학원에 어떤 실적을 만드는지 일단 좀 지켜보신 다음에 저기랑 같이 하면 괜찮겠다, 그런 판단이 드실 때쯤에 시작을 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전략적으로는. 그래서 저는 지금은 기다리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전략적으로는 기다리지만 인간적으로는 친해질 수 있죠. 어느 정도 관계 유지. 뭐 바로 옆에 차리셨으니까 뭐 차를 한잔 하실 수도 있고, 뭐 개업 인사를 하실 수도 있고, 뭐 이런 부분들. 왜냐면 바로 옆 학원이면 사실 굉장히 시너지가 잘 날 수도 있지만 솔직히 자질구레한 것들 있잖아요. 뭐 소음 문제라든가, 예를 들면 상가 같은 경우에 옆 학원은 항상 문을 열어놓고 수업해서 신경이 쓰여요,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뭐 쓰레기 처리를 어떻게 하냐 뭐네 이런 문제까지 여러 가지가 사실은 겉으로 볼 땐 모르지만 살다 보면, 같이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면 부딪힐 수 있는 문제도 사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새로 오셨으니까 인사하시고 뭐 잘 해보시라고 얘기하시고 뭐 차 한잔 하시면서 서로 어떤 히스토리를 갖고 있는지 뭐 얘기도 들어보시고 그렇게 운영을 하시다가 그 학원도 좀 잘 되고 있고 그 학원에서 어느 정도 이제 뭔가 좀 자리를 잡고 그쪽에서 먼저 이제 원장님께 제의를 한다든가, 원장님이 이 동네 먼저 오셨으니까 제의를 한다든가, 아니면 원장님이 파악하시기에 저 학원 운영 방식이나 아이들 평판이나 학부모 평가가 상당히 좋아, 그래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판단이 확고하게 드신다라면 그때 가서 이야기를 좀 조심스럽게 해봐도 충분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들어온다고 뭐 딱히 너무 긴장하시거나 뭔가를 막 하려고 하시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일단 지켜보시는 게, 지켜보고 시간을 두고 아이들 얘기도 들어보고 어머니 얘기도 들어보고 시너지가 나려면 일단 각자 잘해야 됩니다. 각자 잘해야 서로 이제 윈윈하는 거지, 누구 한 명이 잘하고 누구 한 명이 거기에 좀 힘을 받으려고 하는 이런 형태가 되게 되면 그 관계가 사실은 오래 가지 못해요. 아시잖아요. 관계 자체가 내가 파워를 가지고 있을 때 이 관계를 유지할까 말까에 대한 결정권이 나에게 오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옆에 수학학원 들어온다고 긴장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일단 지켜보세요. 지켜보시는 게 낫습니다. 자, 그럼 지금 질문하신 경우는 다른 과목이 들어오는 경우니까 사실 경쟁자라기보다는 협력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얘기를 하신 건데, 같은 건물에 동일 과목 학원이 들어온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죠. 그 경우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지켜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켜보시고 그 학원에 대해서 좀 파악하시고 그 학원과 우리 학원을 어떻게 차별화둘 건지는 지켜보면서 결정을 하시는 것들. 왜냐하면 이미 뭐 상가 계약하고 간판 붙이고 들어오시는 분들을 뭐 여기서 막을 수도 없고요. 간혹 가다가 그러신 경우 있어요. 같은 건물에 동일 과목이 들어오는데 건물 주인이 치사하게 얘기도 안 해주고 이런다 그러는데, 건물 주인 입장에서는 하나라도 그 들어오는 게 맞으니까 그렇게 얘기하겠죠. 뭐 건물주가 들어오기 전에 그거를 원장님께 허락을 꼭 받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얘기해 주시면 참 고마운 건물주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면, 그리고 대다수 상가가 뭐 건물주가 한 명이 아니신 경우 있으니까 그렇다라면 원장님이 어떤 조치를 한다고 해서 그 신규 학원이 들어오는 걸 막을 수도 없거든요. 그냥 같이 잘 지내보시는 방향을 일단은 찾아보시는 것, 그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맛집 골목 있죠. 뭐 학원으로 따지면 학원가겠죠. 학원가에 학원이 굉장히 다닥다닥 많이 붙어 있잖아요. 경쟁자가 바로 옆에 혹은 옆 건물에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원가가 잘 되는 건 많이 몰려 있으니까 그래요. 많이 몰려 있는 곳에서 비슷한 곳 중에 잘하는 곳만 살아남겠지만, 많이 몰려 있는 지역에서는 서로가 각각의 특색이 있다라고 한다면 둘 다 잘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건물에 혹시 동일 과목의 학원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너무 긴장하거나 또 어떻게 할까요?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오히려 내 색깔을 정확하게 내는 것에 집중을 하시는 것이 훨씬 그 원장님 정신건강에도 좋고 실제적인 전략에서도 훨씬 도움이 되십니다. 그렇게 파악을 해보시고 여유를 가지시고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